후! 미스트 미스트. 이거는 사람의 향이 아니야. 아, 출연료! 카메라 roll, ready, action. 반갑습니다. 저는 바디홀릭 팀에서 촬영을 맡고 있는 최경진이라고 합니다. 바디홀릭, 바디홀릭! 직원이 제가 왜 나왔을까요? 대표님한테 컨펌도 안 받고 올릴 거거든요. 백 퍼센트 가감 없이 모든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나왔어요. 이사님 오실래요? 옐로우 포션을 능가하는 제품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여태껏 그래왔듯이 철저한 시장조사와 전문 조향사의 손을 거쳐서 탄생한 제품이 바로 화이트입니다. 하양하양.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음... 아, 가버릴 것 같아요. <laughs> 스카이보다는 좀 가볍고 산뜻한 느낌의 향이 나서 꽃향기라고 해야 되나? 옐로우 포션 능가할 것 같은데요. 그린 같은 경우에는 남녀 모두가 좋아하는 향기인 커플 바디 미스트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시원함, 너무나 시원한 것. 전문 바디홀리커 아니겠습니까? 한 바퀴를 돌려줘야 됩니다. 빠세이. 음, 오, 야, 이거는 숲 같은 그런 향기가 나요. 레몬이랑 베르가못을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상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향이 공존하고 있어요. 조말론? 그런 향수들이 시중에 보면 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제가 월급 받으면은 반토막 날아가는 그런 느낌인데 당연하죠. 지금 올리브영에 가시면은 이 신제품 세일합니다. 단돈 칠천구백 원이에요. 이거는 칠천구백 원의 향이 아닙니다. 도저히. 이거는 사람의 향이 아니야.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대표이사님까지 피해가면서 이렇게 몰래 촬영을 했는데 제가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억울해서라도 안 하지. 모델분들 오시면은 좀 챙겨드리더라고요. 이게 아니더라도 뭐 제품 같은 것들 저 이거 갖고 싶거든요. 밥이라도 사주세요. 카메라 치우지 말고 가만있어봐. 카메라 치우지 말고요.